폭등이 나왔는데 저점부터 해가지고 백 퍼센트 두 배 넘는 폭등이 나왔습니다. 칠 점 구이 원까지 오른 모습 확인할 수가 있는데 지금 제가 언제부터 알려드렸냐면 보시게 되면 십이월 이십삼일에 이 당시에 미버스 급등 출발 전 저점 매수 추천 코인 미투온 코인 세력 매집 끝났다, 오백 퍼센트 대폭등 나온다라고 유튜브를 통해서 올려드렸었거든요. 이제 잡아볼만하다, 크게 한번 갈 때가 됐다라고 알려드렸었습니다. 그리고 일월 육일에도 급등 출발 전 마지막 저점 기회라고 올려드렸었습니다. 미버스 사 점 이일이 원이에요. 그리고 여기 넘으니까 한번 이제 갈 때가 됐다라고 알려드렸었거든요. 그런데 실제로 그 후로 이때만 잡았어도 일월 육일이면 이때인데 여기 넘어온 후로 바로 그냥 상승 나왔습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십 퍼센트 상승 나왔죠. 그리고 칠 점 구이 원까지 갔습니다. 제가 알려드렸던 칠 점 이 구간을 넘어서 약간 윗꼬리를 달고 내려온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 추천 완벽했어요. 이동평균선 이백사십일선 부근까지 여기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를 넘었고 조정받고 있는데 지금 여기 위에서 다시 버티고 있으면 다시 상승, 큰 상승 할 수 있을 가능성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면서 나중에는 이런 데까지도 상승 가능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네요.